이 잠언 이제 30장은 아굴의 잠언이다 이래 돼 있는데, 아굴이 그 아들들에게 지금 이 말씀하는 거죠. 그 아들들 이디엘과 우갈이라는 아들에게 지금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중에 이야기하는 것 중 하나가 아굴이 자녀들에게 나는 짐승이다. 나는 다른 사람들에 비하면 짐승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거 참 쉽지 않거든요. 그죠? 아비가 자녀에게 나는 짐승이다, 나는 참 어리석고 미련한 자다, 이 이야기를 한다는 게 쉽지 않아요. 근데 이런 고백을 한다는 것이 그 사람의 됨됨이가 되었다는 거예요. 나 스스로 너무너무 천박하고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라는 말을 할 수 있는 것이, 그것이 그 사람이 깨어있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그 말을 절대 안 해요. 왜? 우리는 못났으면서도 잘난 체 하고 싶고, 없으면서도 있는 체 하고 싶고, 아는 것이 없으면서도 내가 다 아는 것처럼 하고 싶은 것이 인간의 욕망이잖아요. 근데 자신의 모습을 솔직히 알고 고백한다는 것은, 이 사람이 정말 힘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자기가 왜 자신이 짐승이라는 이야기를 하냐면, 여기 보니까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다 하면서 내가 지혜를 배우지 못했다. 또 거룩하신 이를 아는 지식이 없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와 지식이 없으므로 나는 짐승과 같은 자다. 이 이야기. 그래서 지금 잠언에 나온 잠언은 여호와를 아는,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보다 지혜의 근본이고 지식의 근본이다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나에게 지식과 지혜가 있으려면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부터 시작돼야 된다는 것을 아굴은 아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지혜가 나에게 있지도 않으면서 나는 괜찮은 사람인처럼 착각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 짐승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사는 모습이 짐승 같은 본능으로 살잖아요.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으로 인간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인간은 영과 혼과 육으로 만들어진 존재거든요. 그래서 내가 사람으로 몸은 태어났는데 원래는 하나님이 인간으로 만들었잖아요. 여호와를 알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생기를 넣어주고 하나님과 같이 호흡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면서, 이게 인간인데, 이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다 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 태어나면서부터 죄로 말미암아 이게 파괴되었잖아요. 이 파괴되어서 나왔기 때문에 모습은 인간의 모습인데 실제로는 짐승과 같죠.
짐승은 하나님 만들었는데 하나님 형상이 없잖아요. 우리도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는데 아담 이후로부터 하나님 형상이 파괴됐기 때문에 모습은 인간인데 그 내면은 짐승과 똑같은 거죠. 이걸 아굴이 알았던 거죠. 인생의 모습을 딱 알고 보니, 아, 내가 모습은 인간의 모습을 가지고서 내가 괜찮은 사람인 줄 아는데 실제로는 나에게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었기 때문에 나는 짐승과 같은 존재구나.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지식이 나에게 없는 것을 봤다. 그래서 나는 짐승과 같은 존재다. 이 고백을 한다는 것이 거듭난 자의 모습이에요. 이 고백이 있어져야만이 우리가 그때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시작. 그래서 교회에서 말씀을 선포하고 교회에 오는 것은 이 사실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에요. 이 사실을 깨닫기 위하여 어떻게? 그것이 귀가 열려야 되잖아. 그 들을 귀가 있어야 되잖아. 그 들을 귀가 있으려고 하는데 내 생각으로 딱 돼 있으니까 안 되죠. 그래서 자기 생각을 내려놓으면서 들을 귀가 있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굴은 이 고백 속에서 지금 그가 하는 것들이 있어요. 여기에서 보니까 나는 짐승과 같은 존재인데 내가 이 지혜와 지식을 배우지 못했다. 왜? 하늘에 누가 올라가고 내려가며 바람과 불과 물과 이 모든 것들을 누가 다스리는가를 알지 못했다. 근데 이거 보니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다. 그래서 나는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 그 기도의 두 가지를 이야기하잖아요. 이런 기도를 할 수 있는 사람은 나름대로 거듭난 자예요. 거듭난 자이기 때문에 이런 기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이런 기도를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아굴의 두 가지 기도 7절에 보니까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하면서 하나님 앞에 두 가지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이랬어요. 8절에 보니까 아굴의 두 가지 기도가 8절에 나와 헛된 것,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해달라. 알고 보니 내가 거짓말쟁이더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고 한 말들, 내가 지금 내가 짐승인지 인간인지도 모르고 한 말들이 이 거짓말쟁이더라는 거예요.
수많은 약속을 했지만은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것. 이게 내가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인간이면 양심이 있거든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면 내 마음 안에 양심이라는 것이 생겨요. 그 양심이 나로 하여금 말씀에 의지하여 살도록 계속 터치해요. 계속. 그러니 우리가 말하는 것 하나도 알지 못하고 막 내뱉었던 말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이건 내 안에 하나님을 아는 지혜와 지식이 없으니까 내 안에 양심이 없는 거죠. 내가 하나님 줄 알고 사는 거죠. 그러니 그냥 단장 걱정하지 마, 내가 다 해줄게. 말은 그러죠. 뭘 다 해줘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인데. 이게 거짓말이라는 것 자체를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인생의 경험을 하면서 이제 60이 되고 70이 되면서 나라는 존재가 얼마나 어리석은 자라는 것을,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 이걸 깨달아가는 거예요. 몸이 아프면서 그렇게 방방곡곡을 전 세계를 다닐 수 있던 힘이 있던 것이 어느 날은 바로 옆에도 못 건너. 그 나라는 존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라는 걸 깨닫는 거죠. 그 깨달으면서 어리석고 미련한 것들을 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인정, 아, 나라는 사람은 짐승이었네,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었네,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것이 없네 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인간이 되어가는 거예요. 왜? 내가 흙으로 와서 흙으로 돌아간다는 걸 아니까. 그래서 그 유명하고 똑똑했던 바울도 나는 배설물과 같아. 내가 그동안에 가지고 있던 것들은 초등학문이더라. 나는 그것이 최고의 학문인 줄 아는데 가브리엘 문화에서 배웠으니까 최고 학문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초등학문이더라. 이걸 이제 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티끌과 같은 존재야. 이걸 알아가는 것이 이제 아브라함이었잖아요. 내가 막 이 아브라함의 꿈은 뭐냐면 이 한 가족의 아비가 되고 싶어 했잖아요. 자녀가 없었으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한 민족의 아비로서 아브라함을 세우거든요. 근데 그가 한 민족의 아비는 고사하고 자기를 딱 돌아보니 티끌과 같은 존재더라. 내가 흙이더라. 내 존재가 이 흙인 존재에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될 때 그때부터 인간의 모습을 갖추게 되더라. 이걸 아는 거예요.
그거 알기 전에는 우리가 하는 말들이 이 지금 말하는 거야. 헛된 것들. 얼마나 헛된 것들을 꿈꾸고 있는지 몰라요. 우리가 헛된 것들을 꿈꾸고 있고 내가 한 말들이 다 거짓말이더라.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 이 하나님 없이 하는 말, 하나님의 말씀도 알지 못하면서 내가 내뱉었던 말과 꿈들, 이 헛되고 거짓된 것에서 멀리 해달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하나님의 지혜 안에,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게 해달라는 뜻이에요. 헛된 거와 거짓말을 하지 않게 해달라. 그러면서 또 한 가지 더 기도하는 것이 나로 하여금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일용할 양식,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여 주옵소서. 이걸 뭐냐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데서 벗어나지 않게 해달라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 근데 우리는 실수를 많이 하더라고요. 저 역시도 그러고 있더라고요. 하나님하고 기도해서 응답을 받고 그 어떤 행동을 하는데, 그 기도하고 응답해서 어떤 행동을 할 때에 항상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걸어가야 되는데, 우리는 기도하고 응답해서 나 혼자 걸어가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응답 받았어. 그래서 나 혼자 걸어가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하나님과 기도하고 응답 받는다는 거는, 아, 내가 이제부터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해야 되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그 응답받은 것을 어떻게 걸어가냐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과 동행할 때 감당할 수 있는 일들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과 늘 함께 나를 부해서, 여기 보잖아요. 부해가지고 배불러가지고 하나님 모른다, 하나님 누구냐, 하나님 이제 필요 없어, 나 혼자 다 할 수 있어, 이게 아니라는 거죠. 너무 가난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지 아니하도록. 내가 살기 위하여 일단 살고 봐야 되지 않습니까? 내가 살기 위하여 한 것, 이렇게 우리는 핑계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하여 응답받는다는 것은 범사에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우리 범사에 감사 안 돼요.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항상 기뻐할 수 없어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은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뜻이에요. 범사에 작은 것 하나라도 하나님 그렇네요.
호흡이잖아요. 호흡은 잠시도 숨을 쉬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그게 하나님과 호흡한다, 이게 기도잖아요. 늘 하나님하고 함께 기도하면서 불쑥불쑥 올라오는 내 생각, 내 감정, 나의 보기 좋은 대로 하고자 하는 것, 그렇게 걸어가지 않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하나님 보시기 좋은 대로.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했잖아요. 그러니 가난하게도 마시고 부하게도 마시고, 너 이게 뭐 하나님을 망각해 버릴 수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과 늘 동행한 모습이 되게 해달라, 이 기도를 지금 하는 거예요. 근데 참 재밌는 이야기들이 있어요. 여기 보면, 우리가 여기 보면 이제 그 15절부터 이렇게 보니까 이런 말들이 있어요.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다. 여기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서너 가지들을 예를 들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하고 범사에 감사하지 못하고 거듭난 자의 모습으로 살지 아니하고 늘 자기 만족, 나에게 주어진 상황을 감사, 이게 하나님과 동행하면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가 되잖아요. 내가 이 삶 속에 만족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지금 생각을 해야 돼요. 이 아굴의 기도는 결국은 두 가지 기도가 내가 거짓말하지 않고 헛된 거에서 멀어지고 부하게도 가난하게도 마시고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거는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는 뜻이거든요. 늘 임마누엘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근데 우리의 삶 속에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내가 기도한 대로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 안에 불만이 일어나죠. 이게 만족하는 삶을 살지 않는다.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의 삶을 살지 않는다는 거는 내 모습을 딱 돌아보고, 아, 내가 말씀에서 벗어나 있구나, 이걸 빨리 깨달아야 되는데 우리는 그러지 않아요. 그 예를 거머리에게 두 딸이 있다. 그 두 딸의 이름이 뭐냐? 다오다오예요. 자, 다오다오. 족한 줄 알지 못하고 그저 달라 달라 달라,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번만 이것만 해결해 주시면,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시면, 이것만 나에게 해 주시면, 다오 다오. 거머리같이 딱 붙어가지고 다오 다오 딱 붙어가지고 두 젖줄을 이 빨면서 16절에 스월과 아기 베지 못한 태와 물로 채우지 않은 땅과 족하지 아니하는 그 불, 이게 전부 다 같은 뜻이에요.
거머리가 딱 붙어가지고 엄마의 두 젖을 그냥 계속 다오다 이기적으로. 그 엄마는 주면서 어떻게 힘이 쭉 빠져버리죠. 나를 나의 보기 좋은 대로 하기 위해 그저 요구하는 거예요. 요구, 요구. 상대는 막 힘이 쭉 빠져버려. 이게 스올은 지옥이잖아요. 이게 지옥과 같아 그 말이에요. 잉태하지 못한 배, 물 없는 땅, 불. 땅이 물 없으면 그 땅에 못 살잖아요. 이게 우리들의 어리석음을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이래 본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이 20절에 보면 음녀의 자취도 그러한다 이래놨거든요. 이 음녀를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 또 네 가지로 표현을 해요. 19절에 보니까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의 자취. 독수리가 공중에 싹 나는데 그 자취가 없잖아요. 독수리만 보이지 그 지나온 자취는 안 보이죠. 그죠? 그 다음에 반석 위에 기어 다니는 뱀의 자취. 뱀도 뱀 자체는 있어도 그가 걸어온 자취는 안 보여요. 참 재밌는 건 바다로 지나가는 배, 물이니까 처음에는 약간 파도가 있죠. 배 지나가고 나면 그냥 똑같이 물이니까 그냥 물로 아무 표 안 난다는 거죠. 남자와 여자가 함께한 자취, 이게 뭐예요? 은밀하게 둘이만의 관계를 해놔놓고 싹 씻고 나면 안 그런 척하는, 이게 음녀라는 거예요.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다. 음녀. 우리가 지금 범사에 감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삶에 걸어가는 모습이 음녀와 같아. 지금 하나님 말씀하는 거예요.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한다. 다 해놔놓고 아닌 척, 싹 씻고 나면 아닌 척, 모르는 척, 안 그런 척, 우리가 이걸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얼마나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는가를 지금 아굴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의 행동들이 얼마나 음녀같이, 지옥과 같이, 스올과 같이, 뱀과 같이, 남녀가 음탕하게 은밀하게 관계를 해놔놓고 안 그런 척하는 모습 같이, 너의 지금 모습이 그러고 있어. 이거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한 그런 척하고 있어요. 먹고 입 싹 씻어버려. 아닌 척. 이런 모습들이 어떤 모습이냐, 여기 보면요 22절에 이런 말이 있어요. 여기서도 또 서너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뭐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과, 이 네 가지를 똑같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종이 임금이 되었다는 말은 뭐냐면 실력도 없고 능력도 없는 사람이 왕이 돼 있는 거예요. 실력도 없고 능력도 없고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게 없는 사람이 높은 자리에 딱 올라가 있어 봐요. 어떻게 돼요? 이 지금 하나님이 우리들의 모습이 이렇다. 미련한 자가 배부르니까 막 보이는 게 없는 거야. 보이는 것이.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 갔다는 것은 이게 남자의 사랑을 받을 수 없는 여인이 결혼을 했으니 그 결혼 속에서 얼마나 힘들겠어요. 제대로 되지 않아요. 이 지금 막 구구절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들의 모습을 어떤 모습으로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참 감사하게도 하나님이 그런 우리들의 모습, 이 미련한 모습들, 하나님 없이, 말씀의 지혜도 없이, 말씀의 지식도 없이, 하나님도 알지 못하면서 우리는 그저 다오 다오 다오만 하고 있는 이 어리석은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를 딱 말해주고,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깨닫고 지혜가 있으면 또 이야기를 합니다. 25절 이후에, 24절부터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네 개가 있다. 이게 한 서너 가지, 한 네 가지를 계속 이야기하면서 어떤 사람이 정말 지혜로운 자고 하나님 아는 자고 어떤 사람이 어리석은 자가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힘이 없는 것 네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25절의 개미. 아무 힘이 없잖아. 근데 이 개미가 왜 하나님이 지혜롭다고 이야기하냐면, 미래를 오늘 당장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놀고 즐기자 즐기자가 아니고 미래를 준비하는 자죠. 우리의 미래는 노후가 아니에요. 노후, 노년 되고도 결국은 다 죽어요. 죽음 너머의 삶까지 준비하는 자가 미래를 준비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죽어서 가는 것이 아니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내가 지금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면서 걸어가면서 그러한 게 미래가 하나님 나라가 보장이 돼 있죠. 개미를, 아주 보잘것없는 개미가 왜 지혜로운가? 미래를, 내가 돌아갈 본향, 내가 돌아갈 곳이 어딘가를 알고 준비한다는 거죠. 이 개미 이야기를 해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약한 종류로 돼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반, 바위 너구리, 바위 틈에 사니까 피난처, 다른 사람들 공격해 들어오지 못하죠. 그 피난처가 정확하게 피난처를 준비한다는 거죠. 우리의 피난처가 어디겠어요? 뭐 좋은 빌딩이고 좋은 집이고 이런 거겠어요? 주와 함께 아버지의 품 안에 피난처잖아요. 그걸 알고 준비해라. 그리고 여기 보면 27절 임금이 없을 때 다 떼를 지어 다니는 메뚜기. 메뚜기 힘 없고 임금도 없는데 왜 메뚜기가 지혜롭냐? 협동, 협력, 연합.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돼야 된다고 우리가 그러잖아요. 협동하는 정신. 너 나가 따로 가니까 너 나가 우리, 너 나가 하나, 이렇게 협동해 나가죠. 그게 그 지혜로움. 그 다음에 보면 손에 잡힐만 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 저도 과거에 푸켓 갔을 때 샤워를 하는데 이 벽면에 도마뱀이 쭉 붙어가 저하고 같이 샤워를 하는 거예요. 도망가지도 않아. 처음엔 깜짝 놀랐어요. 근데 그 작은데 귀엽더라고요, 나중에는. 걔는 더운 지역이니까 이 뭐 이렇게 뭐 철저하게 이렇게 돼 있지 않잖아요. 그 공간 사이로 다 들어오더라고요. 이 도마뱀이 왕궁에 있다. 아주 작은데 왕궁에 있다. 아주 힘없이 보이고 별 그가 교인데 사람들에게 위협을 주지 않냐고. 오히려 그는 왕궁에서 최고의 계층에 들어가, 보잘것없는 도마뱀이 최고의 계층으로 올라간다. 이게 누구의 우리잖아요. 보잘것없는 죄인인 내가 예수를 통해서 최고의 계층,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보좌에 앉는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우리로 하여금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를 지금 보여주고 있죠. 아굴은 자녀들에게 네가 불만족하고 너 놓여있는 삶 속에 지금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 그러는 거는 네가 하나님과 함께 있니? 그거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있니?
우리의 환경은 만족할 만한 환경은 아니죠. 근데 내가 이곳에서도 하나님은 어떻게 살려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예요? 뭐 빈들이나 골짜기라도 예수와 함께하면 하나님 나라라고 그랬잖아요. 내가 지금 환경이 열악하고 너무 안 좋은데 그곳에서 내가 예수와 함께 있으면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거야. 내가 지금 너무너무 괴롭고 힘들고 불편하고 어렵고 이거는 내가 예수와 함께 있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와 함께 있으면 어디에 있으나 하나님 나라다. 그러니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고 어디에 있다? 네 마음에 있다 그런 거예요. 그 하나님 나라를 내가 누리고 있나 없나를 딱 보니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거죠. 지혜와 지식이 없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없은즉 내 안에 이게 막 지옥이다 스올이다 이랬잖아요. 그저 거미의 두 딸처럼 다오다오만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해 저거 해 이거 다오 저거 다오. 이게 오늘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아서 나에게 오는 거다를 딱 알고, 아굴이 나는 짐승과 같은 자다 아들한테 이야기하는 것이 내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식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오늘 이런 모습이었고, 이제는 이렇게 연약한 개미와 같이 메뚜기와 같이 사방과 같이 도마뱀과 같이 이렇게 연약할지라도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내 안에 말씀의 지혜 지식으로 있으면 나는 왕의 계층에서 있는 존재가 돼. 생각의 차원이 딱 달라지는 거죠. 이걸 어디서? 지혜에서. 그래서 잠언이 지혜서다. 오늘 우리에게 놓여있고 손에 잡히고 눈에 보이는 것 가지고 우리가 전전긍긍하는 것이 아니고 내 마음 안에 하나님이 계신지 예수가 계신지 말씀이 있는지를 다시 돌아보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다시 재정립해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